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수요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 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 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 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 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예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삼 일 예배를 기억하고 우리의 걸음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가는 성도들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왔사오니 세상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는 이 시간 내려놓고 주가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맛보며 돌아가는 성도들의 마음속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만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은 이 한 주도 십자가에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봉독하시겠습니다. 우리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라는 제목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요나는 북이스라엘 출신으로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이 세 때에 활약했던 선지자입니다. 동시대의 선지자로는 호세아와 아모스 선지자가 있습니다. 요나가 북이스라엘에서 선지자로 활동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 요나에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길 너는 니느웨로 가라. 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이 당시 앗수르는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신흥 강국이 되어서 주변의 여러 국가들을 정복하면서 전쟁의 승리를 얻게 되었지만 이 전쟁으로 힘을 기른 귀족들이 오히려 앗수르의 왕과 대립하는 형세가 되어서 나라는 확장하고 커졌지만 반대로 왕권이 오히려 약화되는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왕권이 약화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귀족들이 힘을 얻고 귀족의 파벌끼리 더 큰 힘을 얻기 위해서 다투고 싸우게 됩니다. 그러자 이 틈을 틈타서 앗수르가 정복했던 여러 나라들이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을 했습니다. 앗수르의 입장에서는 반란이지만 사실 그 나라의 입장에서 보자면 독립운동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 이 지금 앗수르는 안과 밖으로 전쟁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러니 당연하게도 앗수르의 치안 역시 엉망이 되고 말았겠죠. 가만히 두면 알아서 망할 것 같은 나라가 지금 앗수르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 앗수르는 그동안 호시탐탐 북이스라엘을 노리며 공격했던 나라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자면 원수의 나라입니다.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하게 되죠. 이런 앗수르가 지금 멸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가만히 두면 알아서 멸망할 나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요나 선지자에게 너는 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외쳐라 하시는 겁니다. 그럼 왜 가라고 하실까요? 이어지는 또 무엇을 외치라 하실까요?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너는 외쳐라, 저들의 악독이 내게 상달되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니까 너는 가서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신다, 지금 심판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외쳐라, 이런 뜻으로 우리에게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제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너는 지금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쳐라 이러시는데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다시스로 지금 도망을 갑니다. 아니, 왜 도망을 가나요? 원수의 나라 니느웨로 가서 지금 하나님이 너희를 심판하고 있는 중이다, 아, 이렇게 외치면 얼마나 속이 시원하고 후련하겠습니까? 아, 가서 외치면 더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요나는 도망을 갑니다. 여기에는 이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 원수의 나라에 가서 원수가 힘들어하고 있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이렇게 외치면 그 나라 사람들이 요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만히 두겠습니까? 요나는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도망을 간 겁니다. 둘째, 요나가 선지자 아닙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의 대상에게는 아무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는 하나님의 백성만을 대상으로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집 아들이 나쁜 짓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서는 저 나쁜 놈하고 흉을 볼 수 있겠지만 옆집 아들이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가서 매초리, 이 회초리를 들고 매를 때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옆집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거든요. 그러나 내 아들이 나쁜 짓을 하면 그 가만둘 수 없죠. 매를 들고 때려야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엄포를 놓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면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잘 알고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어떻게 했다고요? 내버려 두었다고요. 여기 이십팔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자기 백성이 아니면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내 백성이 아니니까요. 반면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과 진노를 외칩니다. 왜일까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거든요. 이 진노와 심판의 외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와라는 거 아닙니까? 아버지가 자녀에게 매를 드는 것은 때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다음부터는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마라, 여기에 그 뜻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여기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이해되시죠? 요나가 선지자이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는 것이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금 저 원수의 나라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 외치라 하십니다. 아니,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라 하시면 이 의미는 니느웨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뜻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가만두면 알아서 멸망한 나라인데 굳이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라 하심은 니느웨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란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이건 요나가 인정할 수가 없는 이야기입니다. 아니, 어떻게 저 흉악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호심탐탐 하나님의 나라를 괴롭히는 저 악한 이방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가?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도망을 가는 겁니다. 이 말씀을 어디서 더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되냐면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게 됩니다. 그러자 너무너무 놀랍게도 니느웨의 모든 사람들, 왕과 귀족과 백성과 종, 심지어 소떼나 양떼와 같은 가축까지 전부 금식을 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보면서 요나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기 요나서 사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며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자, 니느웨가 회개하자 요나의 반응을 보십시오. 내 이럴 줄 알았다 이거 아닙니까? 내가 이럴 줄 알았기 때문에 내가 도망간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니느웨 가서 이 하나님의 심판 선포해라 이러면 하나님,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할 겁니다. 나는 그 꼴 못 봅니다. 그래서 나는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내 말처럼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저들 용서하지 않았습니까? 이럴 거면 그냥 나를 죽이십시오. 나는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습니다. 이게 지금 요나의 반응입니다. 누구보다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는 게 싫었던 요나, 아니 니느웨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요나. 사실 이 요나서는 하나님의 복음, 구원은 온 세상을 향한 것이다 라는 걸 선포하는 성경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유대인들의 선민 사상을 깨부수는 성경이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것은 모든 족속, 모든 나라를 위한 대제사장으로 택함을 받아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을 증거하라고 불렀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이 이 요나서의 성경입니다. 그렇지만 요나는 이걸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봐야겠죠. 저는 청년들에게 종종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우리 전도하자 그러면, 아, 목사님, 저는 교회에 나올 친구가 없어요. 친구가 없니? 친구가 없는 건 아닌데 좀 그래요. 교회에 나오면 안 될 것 같다, 이런 친구가 있다는 겁니다. 단순히 내 친구는 절에 다녀서 다른 종교라서 뭐 카톨릭을 다녀서 이런 게 아니라, 아, 그 친구는 교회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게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뭐가 되었든 한 가지는 확신하죠. 바로 이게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저희 교회 한 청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친구가 하나 있는데 그 친구가 행실이 너무너무 문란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친구가 자기에게 교회 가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그러자 옆에서 그 이야기를 쭉 듣던 한 청년이 우리 교회 말고 다른 교회, 가까운 교회 가라고 해. 아니, 이게 무슨 폭탄 돌리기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런 사고에는 그래도 나는 너보다 낫다라는 선민 사상이 있는 겁니다. 나도 너와 똑같은 죄인이다 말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로는 아, 그래도 우리 교회에 나오는 건 좀 그래. 다른 교회에 가는 게 좋겠어. 이게 지금 요나의 이야기 아닙니까? 이게 바로 교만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교만이 분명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이 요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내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이 교만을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 보시기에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리고 내가 저 사람 교회 나올 것, 교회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그 사람은 세상 그 누구보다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 영혼을 향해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저 영혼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하나님, 저는 자꾸 저 영혼을 심판하고 판단하고 정죄를 하게 됩니다. 이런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제 안에 아버지의 그 긍휼의 마음 품게 하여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입니다. 다시 본문 삼 절 보시면 요나는 이런 하나님의 명령을 듣자마자 하나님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다시스는 이 당시 세계관을 보자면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지금으로 하자면 스페인 남쪽 바다 끝에 위치한 도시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세상의 끝이고 가장 먼 곳입니다. 북이스라엘에서 이제 약 삼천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요나는 세상 끝으로 도망간 겁니다. 세상 끝으로 도망가면 하나님을 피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나의 입장에서 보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하나님의 영향력도 점점 사라질 것이다. 땅끝으로 가면 하나님의 영향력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러나 누가 하나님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온 세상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 데가 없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아닙니까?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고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스올은 지옥입니다. 내가 지옥에 내려가도 거기 계시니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을 피할 수 있다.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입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피해 도망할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 우리의 모습을 보자면 우리도 요나처럼 늘 하나님을 피해 숨습니다. 마치 여기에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마치 자녀들이 부모 눈을 피해서 딴짓을 하듯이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우리는 자꾸만 딴짓을 하죠. 입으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우리의 실제 삶을 보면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눈을 피해서 딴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선악과를 먹은 사람의 죄된 본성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자 그 다음에 한 일이 뭔가요? 하나님을 피해서 숨죠. 하나님을 피해 숨을 수가 없는데 선악과를 먹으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숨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자꾸만 하나님을 피해 숨습니다.
이런 우리의 본성을 이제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십자가 앞에 서는 연습, 예수님 앞에 서려고 하는 연습, 이 시간 이곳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의식적으로 우리는 떠올리려고 연습을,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의 신앙을 훈련이라고 하는 거죠. 이 훈련이 안 될 때 하나님께서 강제로 훈련을 시키십니다. 우리 다음 주에 보게 되겠지만 요나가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니까 하나님께서 요나가 도망간 그 배까지 찾아와서 그 배를 사정없이 흔들어 버리시죠. 그래서 요나를 하나님 앞에 서게끔 만드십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피해서 딴짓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잡고 흔드십니다. 내가 붙잡고 의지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흔들어서 십자가를 붙잡게 만드십니다. 예수님 앞에 세우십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구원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요나의 이야기가 다른 누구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이야기라는 걸 돌아보게 됩니다. 요나처럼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는 나, 교만에 찬 나, 그리고 요나처럼 자꾸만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는 나, 이런 나의 모습을 알았기 때문에 이 한 주 나의 교만을 회개하고 내려놓고 예수님과 그 십자가 앞에 서는 훈련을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교만을 뽑아내고 한 영혼을 위해 긍휼히 여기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품는 성도가 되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도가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자꾸만 하나님을 피해 도망가려고 하는 내 본성을 알았습니다. 그렇기에 나의 모든 순간이 십자가와 예수님 앞에 서도록 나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주께서 이끄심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주의 연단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맡기신 사명에 감사하며 주님 오실 그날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우리 이레교회와 성도들과 온 세계 교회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